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전쟁문학회와 삼사문학회는 가을이 깊어가는 시월 마지막 날 종로 삼가 피카디리 플러스 육 층에서 문학상 시상식을 공동 개최했습니다. 문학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 군 출신들의 문학행사, 어떤 분위기일까요? 함께 보시죠. 행사 시간이 가까워지자 관계자들과 축하객들이 속속 도착해 친지들과 반가운 인사를 나누는 모습이 정겹습니다.
아, 그리고 박주점이라고 이번에 새로 가입한 우리 회장님. 아, 회장님. 어. 여기 보십시오 일단. 꼭 모셔야 할 분만 저희들이 초청했습니다. 자리가 다소 협소한 이유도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 행사는 어렵게 귀한 상을 수상하시는 분들이 주인공입니다. 현금남
임호철 시인의 사회로 시작된 행사는 먼저 내빈 소개와 경과보고가 있었습니다.
사문학회 이재평 회장님, 회장님 오셨습니다. 발행인님 오셨습니다. 회장님 오셨습니다. 이소웅 편집장님 오셨습니다. 이익기 총무님 오셨습니다. 권남희 선생님 오셨습니다.
현금남 부회장을 제이 대 회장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우리 삼사문학회는 장족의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유교를 통하여서
이어서 한국전쟁문학회 현금남 회장과 삼사문학회 이재평 회장의 인사말을 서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문학인들이
살았는데 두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수상자들의 심사평은 배정, 김종화 심사위원장이 발표했습니다.
수상 작가들은 정말 내가 평생을 가도 그런 작품을 읽을 수도 없고 또 그런 분을 평가했다는 것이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세워나니까요. 아니, 시인 두 분은 이제 함께 합시다. 이적.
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줄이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광의 주인공인 한국전쟁문학회 수상자는 권경애 소설가, 이정림 시인, 박종철 시인이며 김유경 소설가는 삼사문학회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전쟁문학은 전쟁을 없애기 위해서 평화의 글을 쓰는 문학입니다.
수상자들의 소감 발표 시간입니다.
이번에 전쟁문학상을 받으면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제가 왜 전쟁문학상이 하필이면 평화문학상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삶과 죽음이 공존하고 전쟁과 평화가 공존하던.
앞으로 이 군에 안 갔다 온 죄로 시를 통해서 전쟁과 평화를 좀 추구하는 글을 많이 쓰라는 뜻에서 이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여성으로서 전쟁 소설을 쓰기가 쉽지 않은데 어떤 계기로 쓰시게 되셨습니까?
네, 제가 해외 여행 중에 이 한국 전쟁에 참전한 유엔군들 자료를 많이 발견하게 됐어요. 옛날에 제가 영어 신문사 기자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읽다 보니까 아, 우리가 이, 이 얘기들을 참전군인 얘기들을 많이 써야 되겠다는 걸 느꼈고요. 그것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구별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의 고통과 그런 평화에 대한 그런 소망 같은 거를 음, 이야기에는 오히려 여자가 또 용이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에서 좀 용기를 내서 쓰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작품으로다가 수상을 하셨는지, 여성으로서 전쟁 수필이나 뭐 전쟁 작품을 쓰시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것 좀 말씀해 주세요.
원래 저는 시인이잖아요. 그런데 정년하고 나서 이제 자전소설적인 어떤 그 소설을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아주 제목은 아주 근사하게 무반주 첼로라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예, 우리나라 의병의 역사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인물 중심으로 한번 예, 시를 쓰고자 합니다. 예.
아마 제가 상을 못하기 때문에 축사에도 해다 해서 우리 김영하 회장님께.
시상이 끝나고 서울문학 발행인 이승욱 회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참회하며 살아간 죄 없는 길목에.
겹도록 사랑스럽다. 팔십리 물길 막아 모여든 힘.
전쟁문학회와 삼사문학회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삼사문학은 장교 출신, 그러니까 장교 임관한 사람의 중심으로 하고 전쟁문학회는 모든 군인들의 문학이 됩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만찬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전쟁문학상과 삼사문학상은 다시는 한반도에서 전쟁이 없는 영원한 평화를 위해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